자, 오늘 이제 또 브리핑 해주실 정 대표님, 네, 인사 한번 하시죠.
짜잔! 안녕하십니까, 오피스투유 정 대표입니다.
네.
지금 저희가 방금 현수막 작업을 완료를 했어요. 지난 영상에서 못 보셨, 여기 이제 저희가 사이드 외관 청소를 하고 있어서 못 따라왔는데, 오늘 이제 정확하게 장착을 하고 자세한 이제 이 건물에 대한 리뷰를 지금부터 시작을 해드리겠습니다. 안으로 들어오시죠.
네, 들어가시죠.
이 건물의 위치는 지금 저쪽에 잠깐 돌아서 보시면 이제 여기가 그 테헤란로 강남대로라고 해야겠죠.
네.
테헤란로, 테헤란로.
네, 테헤란로의 연장선이고, 이쪽 좌측으로 가시면 교대, 이쪽 가시면 이제 강남역, 딱 바로 대로변에서 오십 미터 안에 위치가 되어 있는 건물.
예. 좌측이 교대고 오른쪽이 강남역.
네, 맞습니다.
네.
보시게 되면 신축이라 굉장히 깔끔해요. 당연한 얘기겠지만.
일 층 전용 면적이 약 한 이십삼, 사 평 정도 나옵니다.
이십삼, 사평. 음.
대지 면적이 오십육 평 정도 돼요. 오십육 평 정도가 되고, 그 제일 높은, 그 다음에 제일 잘 다 있는 걸 다 뽑아서 건축을 했기 때문에 면적으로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총 육 층 규모의 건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구조는 일 층부터 사 층까지는 다 동일하고요. 오 층만 조금 달라요.
네.
오 층은 이따 제가 올라가서 설명을 조금 드리고, 네, 이렇게 안내를.
네.
이쪽이 남자, 이쪽이 여자 화장실이고, 다 옵션을 이렇게 안에 난방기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그렇죠.
예, 예.
추우니까.
화장실이 사실 크지는 않은데, 뭐 이 건물 자체 규모도 뭐 사실 대형 빌딩은 아니다 보니까 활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 보이고요.
네.
그러니까 이, 삼, 사 층은 화장실이 이제 내부에 있는 거죠.
그렇죠. 지금 이, 아, 그렇죠. 네네.
네, 복도 공간까지니까.
이해, 이해됐습니다. 네.
그러면 이제 한번 이 층 올라가 볼게요.
아까 보셨던 그 복도 공간이 빠지게끔 화장실이 이제 실내에 위치가 되어 있는 거고요.
아, 네. 확실히 이 층에 지금 들어오니까, 아, 따뜻해요.
지금 이게 켜놔서 <laughs> 비싼 거라서 이렇게 방향이 켜놔서 그렇고, 네, 유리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이 대로변에서 혹은 이 길에서의 노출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
아, 켜놨구나. 네.
왜냐면 간판을 굳이 안 하더라도 여기에 이제 뭐 엘이디를 통한 이제 이런 회사 로고라든가 외부 노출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
네.
이, 이쪽 한번 비춰봐 주세요.
좀 유의하실
왜냐면은 여기가 이제 바로 앞에 대로변에서 보일 수 있는 여기가 코너 건물이라서, 네, 여기다가 뭐 노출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.
아, 그렇죠. 네. 자, 보시면, 여기 아까 말씀해드린 정 대표가 왼쪽으로 교대, 오른쪽이 강남역에 있는 요 테헤란로 대로변.
구조 같죠?
맞습니다. 복사 붙여넣기라고 하죠.
네, 구조 똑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자, 한 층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사무실인데요. 한번 보시죠. 따라란. 왜 포인트인지는 들어가서 보시면 아실 겁니다.
와, 아, 야, 이 기, 야, 기가 막힌다.
층고가 높고요.
야, 이게 뭐야?
지금 보시면 여기가 복층으로 공간을 이제 활용할 수 있게 이렇게 보시면 보가 이렇게 보를 설치해놨어요. 그래서 이제 임차사분들이 이제 직접 복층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, 네, 복층을 만들어가지고 활용하면 되고요. 이게 아무래도
자,
와, 야, 아, 이런, 야, 이런 게 또 기가 막히네. 아니, 이런 공간들이 있어.
아, 우리는 참 테라스를 진짜 좋아.
어, 아니야, 난, 난 진짜, 아, 반했어. 야, 여기 굉장히, 이, 이 보세요. 이렇게, 야, 이렇게,
따란.
아, 참, 진짜.
이거를 설계하신 분이 지은 모든 건물에 이런 포인트가 들어가요.
아,
이분이 원색깔 노란색이나 빨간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넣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고, 그다음 아까 일 층에 보다시피 그 빨간 포인트가 다 있거든요.
예.
이분이 지은 건물에는.
예, 예, 예.
그래서 지루하지 않게끔 해서 굉장히 잘 설계를 하시는 분이 애초에 기존 이제 다 설계까지 해서 지금 준공까지 완료가 됐다고 보시면 되고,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쓴 건물인 게 보여지고요.
예. 예. 음, 아, 예.
아까 말
해가, 어, 예, 눈이 부시네요.
눈이 부시죠?
저희 남향입니다, 남향.
이쪽이 남쪽, 예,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북쪽이에요.
네, 그냥 해 비치면 전 남향이에요.
이 건물, 예. <laughs> 이 북쪽에 도로를 끼고 있으면 이제 건물에 대한 층고 제한이 많이 없습니다. 예, 건물을 지으실 때 이 도로 있잖아요.
어,
이 도로가 북쪽에 있을 경우에는 층고의 제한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가능한 한 특별지구 아니, 아니고서는 엔간하면 다 최고치의 높이로 올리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
예, 예. 아, 그렇죠. 햇빛을 가리지 않기 때문에, 예.
그렇죠. 조망권에 이런 부분들을
조망권 침, 침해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?
자, 달자마자 현수막 달자마자 지금 밑에서 보시고 전화를 주셔가지고 제가 내려갔다.
아, 그래요?
아, 달자마자 바로 이게 현수막이에요.
<laughs>
현수막이 광고 효과가 최고입니다.
아, 갑자기 광고 효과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. 아, 네.
이쪽이 지하입니다. 일 층보다는 조금 더 면적이 크고요. 창고나 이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아요.